INFP. 역시 나 혼자 좋아했던 거였나봐. 감정 폭발 상상 연애 마무리. INTP. 그냥 귀찮아진 거겠지. 됐고 잊자. 쿨한 척 근데 며칠 내내 생각함. INFJ. 분명 뭔가 사정이 있을 거야 아마도. 혼자서 이유를 만들어냄. INTJ. 연락 안 하는 사람한텐 더 안 해. 시간 낭비니까. 감정 없는 듯 칼같이 차단. ENFP. 뭐야 키읔키읔 어이없네. 와, 나 진짜 바보 같았다요. 처음엔 웃다가 점점 진심. ENTP. 키읔키읔 갑자기 잠수? 야, 이거 콘텐츠 각인데? 웃긴 척 하지만 기분 나쁨. ENFJ. 내가 뭔가 불편하게 했던 걸까? 차측 마음 쓰임. ENTJ. 연락 끊겼으면 그냥 끝이지. 다음으로 간다. 단호 미련 없음. ISFP. 그냥 나만 착각했나봐. 조용히 감정 정리 SNS로 티냄. ISTJ. 이런 식이면 연애는 애초에 안 맞았던 거야. 냉정하게 정리함. ESFJ. 왜 갑자기 그래? 내가 뭘 잘못했나? 답장 올 때까지 계속 생각함. ESTJ. 연락 하나 제대로 못하면서 썸은 왜 탄 거야? 답답 정리하려고 문자 보냄. ESFP. 아 뭐야 재미없게 왜 잠수야. 장난처럼 넘기지만 섭섭함. ESTP. 잠수? 이응 키읔 연락 안 하면 끝이지 뭐. 쿨하게 넘기지만 다른 사람 찾음. ISFJ. 혹시 바쁜가? 괜히 연락하면 민폐일까 봐 안함. 혼자서 마음 졸임. ISTP. 그냥 관심 없어졌나 보지. 상관없어. 쿨한 척 진짜 아무 생각 없는 경우도 있음.